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만원으로 일주일 반찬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는 콩나물 무침을 해볼 거예요. 냄비에 물과 소금을 넣고 끓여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콩나물을 넣고 이에서 삼 분 정도 데쳐주세요. 콩나물을 데칠 때는 뚜껑을 열고 데쳐주세요. 뚜껑을 덮었다 열었다를 반복하게 되면 콩나물 비린내가 많이 나게 돼요. 다 데쳐진 콩나물은 차가운 물에 헹궈 물기를 쭉 빼주세요. 물기가 다 빠진 콩나물을 그릇에 옮겨 담아주세요. 소금, 고춧가루, 다진 마늘, 참기름, 통깨를 넣고 버무려주세요. 혹시 집에 당근이나 대파가 있으신 분들은 저처럼 넣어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맛도 좋아지고 색감도 이뻐져요. 재료를 다 넣었으면 콩나물이 으깨지지 않게 잘 버무려주세요. 간은 처음부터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마지막에 간을 보고 좀 싱겁다 싶으면 그때 소금을 넣어주세요. 저는 고춧가루와 소금을 조금 더 첨가해줬어요. 그러면 콩나물 무침이 완성입니다. 다음은 두부 부침을 해볼 거예요. 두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쟁반 바닥에 소금을 뿌리고 그 위에 두부를 올려 소금 간을 해주세요. 두부가 간이 되는 동안에 계란 양념을 만들 거예요. 계란 두 개와 소금, 다진 마늘, 당근, 부추를 넣고 섞어주세요. 당근과 부추는 생략이 가능하지만 넣는 게 색감이 더 예쁘다는 건 말 안 해도 알고 계시죠? 계란물에 간이 된 두부를 넣고 골고루 묻혀주세요. 계란옷이 벗겨지는 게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두부에 밀가루를 묻히고 계란물을 입혀보세요. 그러면 계란옷이 쉽게 벗겨지지 않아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두부를 올려주세요.
계란물을 위에 얹어주세요. 두부를 그냥 올리게 되면 희끗희끗하니 예쁘지가 않잖아요. 당근과 부추를 예쁘라고 넣은 건데 그러면 의미가 없죠. 계란의 가장자리가 반 정도 익었을 쯤에 뒤집어주세요. 한두 번 더 뒤집어 붙여주면 두부부침이 완성입니다. 다음은 부추전을 해볼 거예요. 부추는 손가락 한 마디 크기 정도로 썰어주세요. 깻잎을 채 썰어주세요. 저는 깻잎 향이 많이 나는 게 좋아서 한 봉을 전부 사용했어요. 저는 집에 재료가 있어서 애호박, 양파, 당근, 청양고추를 추가했지만 없으면 생략해도 괜찮아요. 준비된 재료들을 볼에 옮겨 담고 다진 마늘, 소금, 계란, 물, 밀가루를 넣고 섞어주세요. 저는 밀가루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 부추 맛이 죽어서 별로더라고요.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 반죽을 올려주세요. 윗면이 조금 건조해졌다 싶을 때 뒤집어주세요. 굉장히 노릇노릇하죠? 그러면 부추부침개도 완성입니다. 고추장아찌와 함께 먹으니 이런 꿀맛이 또 없더라고요.
다음은 계란말이를 해볼게요. 이번 계란말이에는 들어가는 게 없어요. 그냥 계란 다섯 개를 넣고 대충 섞어주세요. 그러면 흰자와 노른자가 적당히 섞이게 돼서 예뻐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계란을 올려주세요. 계란이 어느 정도 익었을 때 가장자리부터 말아주세요. 계란물을 부어가면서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줍니다. 다 말고 난 뒤에 앞뒤로 뒤집어가면서 더 익혀주세요. 그러면 계란말이도 완성입니다. 저는 소금 간을 안 해서 먹는데 여러분은 취향껏 간을 해주세요. 오이 세 개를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기 해주세요. 오이를 볼에 담아 소금을 넣고 버무려 삼십 분 정도 절여주세요. 부추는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잘라주세요. 고춧가루 이, 새우젓 삼분의 일, 멸치액젓 일, 다진 마늘 일, 다진 생강 일 티스푼, 매실액 삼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절여진 오이는 물에 헹군 뒤 물기를 쏙 빼주세요. 오이에 물기가 다 빠졌으면 볼에 오이, 부추, 양념을 넣고 버무려주세요.
숟가락과 그릇에 남아있는 양념이 너무 아깝잖아요? 전 싹싹 긁어서 사용을 해줍니다. 저는 중간에 간을 봤더니 좀 싱거워서 소금을 더 넣어줬어요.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그냥 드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간이 맞춰졌으면 통깨를 넣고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오이깍두기가 완성입니다. 만원으로 일주일 반찬 만들기 도움이 되셨나요? 반응이 좋으면 이 탄으로 찾아올게요.